무섭죠 지금? <laughs> 뻗어서 허벅다리 뒤에서 팔 앞으로 나란히 끝! 다리를 여덟 하나 내리고 그다음에서 그대로 밀고 나와볼게요. 할까요?
네.
네, 오늘은 스파인 코렉터를 가지고 소미 선생님 운동을 시켜드릴 거예요. 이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 클래식으로는 안 해봤어요.
아, 안 해보셨어요?
네.
네, 굽은 등을 좀 더 열어주고 확장시켜주면서 그 다음에 내가 클래식은 왜 등을 무겁게 배를 강하게 쓰는 큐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인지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더 내가 얼만큼 등을 누를 수 있는지 그걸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벽을 바라보시고 앉아주세요, 소미 선생님. 네, 반대로 앉습니다. 네, 반대로.
아, 죄송.
네. <laughs> 다리를 길게 뻗으시고 좋습니다. 두 다리는 하나처럼 모아줄게요. 뒤꿈치로 깍 붙이고 다리를 쭉 밀고 거기에서 손손 목 뒤로 가져갈게요. 음, 목 뒤로 깍지를 껴볼게요. 이렇게 깍지를 끼시고 완전히 헤드라인 뒷선을 잡으시고 팔꿈치를 안으로 가져갈 거예요. 선생님 어차피 무섭지 않아요. 뒤에 corrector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가이드 할 거고요. 자, 시선 멀리 사선을 바라보시면서 그대로 둥근 등으로 꼬리뼈를 안고 다시 뒷주머니로 안고 가다 보면 corrector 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 열지 말고 그대로 어깨가 닿고 등, 어깨, 머리 쭉 넘겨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올라오실 때는 턱을 내려 가슴을 눌러 그대로 명치로 corrector를 밀면서 올라와 허리 한번 길게 펴볼게요. 그렇지, 둘. 다시 한번 내려갈 거예요. 좋습니다. 다리 계속 길게 미시는데, 자, 팔꿈치 안으로 가져가서 그대로 등, 어깨, 머리. 자, 등을 일부러 열려고 하지 마시고요. 팔뚝 안쪽을 길게 늘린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다시 한번 올라올 때 명치 누르고 그대로 스탑 멈출게요. 배꼽이 더 뒤쪽으로 들어가서 내가 corrector를 등으로 밀어 밀어서 올라올 겁니다. 다시 한번 허리 한번 길게 펴서 가슴 한번 활짝 열게요. 이렇게 두 개 더 움직여 볼게요. 다시 한번 시선 배꼽 괜찮으세요 지금?
네.
오케이, 좋아요. 응, 여기에서 내려갈 때 배꼽이 나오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준다. 가슴을 활짝 열게요. 자, 거기서 스톱. 힘을 빼볼게요. 팔뚝을 더 길게 민다. 옳지. 다시 한번 올라갈 때 턱을 내리고 명치 누르고 둥근 등으로 배꼽 뒤쪽으로 보내서 올라옵니다. 가슴 한번 활짝 열고 이제 스스로 한번 가볼게요. 둥근 등 만든다. 다리 다리 민다. 그렇죠, 좋아요. corrector에 어떤 느낌이시냐면 나 녹아내린다, 등이 corrector에 붙는다, 스티커처럼 붙였다. 근데 배꼽은 나오지 않는다. 그렇지, 좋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왔어요. 그대로 올라와서 허리 한번 길게 펴고 가슴 한번 활짝 열게요. 어떠세요? 괜찮으십니까?
네.
네, 겁니다. 여기에서 양손으로 웨이트들을 주, 잡고 팔 앞으로 나란히 반대로 다시 round back 내려가자. 팔은 계속해서 밀어낸다. 어깨 힘 살짝 빼주시고 명치 닿았죠? 어깨 닿았으면 조심스럽게 뒤쪽으로 내리면 머리 베개 있어요. 지금 어떠십니까? 괜찮으십니까?
네.
네, 좋습니다. 자, 거기에서 팔은 내 어깨 윗선상 가슴을 한번 활짝 열어볼까요? 그렇지. 명치 살짝만 떨구세요. 음, 한숨 쉬듯이 여기를 후 눌러내려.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팔이 뒤쪽으로 갔다가 사이드로 왔다가 손바닥이 아래 이렇게. 그렇지. 다시 제자리 돌아갈 때 손등 둘 뒤로 백 올게요. 옳지. 거기에서 귀 옆선까지 오시면 좋아요. 어, 선생님 근데 여기서 팔꿈치 힘 살짝 빼보세요. 그렇지. 거기에서 등이 늘어나는 지금 느껴지세요?
네.
오케이. 그렇게. 자, 그 상태에서 내 가동 범위 안에서 도는 거예요. 응, 어깨 선상에서 다시 손 등이다. 셋. 다시 한번 밀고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그렇지. 좋아요. 서클. 다시 손등 위로 그렇게 두 번 더 움직일 거예요. 명치 후 눌러요. 그렇지. 여기 누른다. 내가 corrector의 등이 완전히 붙어있다. 좋습니다. 가슴 한번 활짝 열어요. 다리 다리 밀고. 자, 팔 뒤로 갈 때 배꼽이 나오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 자, 이제 손등이 위. 자, 그대로 리버스. 반대로 손바닥이 하늘. 귀 옆선까지 크게 갔다가 다시 제자리 돌아올 거예요. 그렇지. 둘. 다시 한번 손바닥이 하늘. 배는 지켜줍시다. 그렇지. 여기 명치 올라가지 않게. 어이, 좋아요. 명치 누르고. 오케이. 셋. 다시 한번 갈게요. 쭉. 갔을 때 더 길어진다. 스탑. 멈출게요. 선생님. 잠깐만. 자, 거기서 등이 온다. 힘 살짝 빼주세요. 그렇지. 명치 후. 다시 제자리. 어깨 괜찮으십니까? 네. 오케이. 좋아요. 네. 다시 한번 길게 손바닥 하늘. 좋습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왔으면 자, 그대로 가슴을 한번 활짝 열어보고 명치 후 눌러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팔이 뒤로 왼팔이 아래인데 여기에서 팔을 앞뒤로 내린다 생각하지 마시고 양쪽으로 찢는다 생각하세요. 그렇지. 좋아요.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가 둘. 다시 한번 가자. 여기 힘 빼셔야 돼요. 응. 가슴 여세요. 그렇지. 다시 제자리 돌아온다. 자, 양팔을 양쌍방으로 완전히 밀어낸다. 내려가기도 하지만 더 밀어낸다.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 다시 반대로 쭉 갑시다. 그렇지. 쭉 민다. 민다. 등을 지키면서 팔이 더 길어진다. 자, 이렇게 두 번 더. 다시 한번 오른팔 길게 왼팔도 내리지만 밀어요. 그렇지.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가 왼팔 길게.
쭉 밀고 갔어요. 다시 한번 제자리 돌아왔습니다. 스톱, 멈출게요. 선생님 손바닥이 안을 바라보시고 가슴을 한번 활짝 열어볼게요. 팔꿈치 힘을 살짝만 빼줄까요? 자, 거기서 내 팔이 사이드로 열린다. 등이 열린다. 길게 오픈됐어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으면 오른팔이 위로 왼팔이 아래로 크로스 되죠? 왼팔이 가슴, 오른팔이 어깨, 팔꿈치 접어보세요. 그래서 딱 됐다. 자, 거기서 팔꿈치를 내리면서 호흡을 한번 마신다. 뱉으면서 가슴을 한번 후 열어보세요. 쭉 길게 다시 한번 마셨다가 다시 뱉는다. 휴, 쭉 등판이 완전 늘어난다. 다시 팔 천장. 그렇지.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오픈 열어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왼팔이 앞으로 오른팔이 뒤로 길게 가져갔다. 팔꿈치를 접어서 왼팔이 어깨, 오른팔이 가슴. 그렇지. 어깨를 활짝 여시면서 그대로 등을 활짝 연다. 지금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어, 시원해요?
네.
네, 좋아요. 자, 다시 한번 호흡을 마시고 다시 한번 뱉어보세요. 후. 쭉 길게 가져간다. 그렇지. 이렇게 스스로 두 번 더 해볼게요. 팔 정중앙. 거의 사이드로 오픈. 그렇지. 여기 누르시고 다시 팔 제자리 돌아올 때 오른팔이 위, 왼팔 아래, 어깨, 가슴. 어깨를 활짝 열면서 그대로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리면서 등을 열어요. 그 좋아요. 하나, 둘, 다시 한번 호흡 마셨다. 뱉는다. 쭉. 그렇지. 자, 그대로 다시 팔 천장 들고 마지막 팔 오픈하자. 이때도 내 웨이트를 양쪽으로 완전 민다 생각하면서 등이 넓어져요. 자, 이제 올 때는 왼팔 앞으로 오른팔 아래로 팔꿈치를 접는다. 가슴을 열고 그대로 쭉 민다 민다 민다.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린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둘, 다시 한번 휴, 쭉 간다. 옳지, 잘하셨습니다. 자, 팔 천장으로 다시 올릴게요. 선생님 여기서 웨이트를 잡은 상태 그대로 팔꿈치를 접어서 목 뒤로 가져갑니다. 목 확 들지 마셔요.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자, 거기에서 턱을 쭉 눌러서 명치 눌러. 둥근둥으로 올 때 허리가 약간 징할 수 있어요. 징하다, 징하다, 징하다. 오케이, 됐어요. 웨이트를 저한테 주시고 괜찮으세요?
네.
음. <laughs> 팔팔 앞으로 나란히 꽉 잡아볼게요. 얘는 그냥 폴대가 아니라 weighted 폴대예요. 그래서 무게감이 있어요. 얘를 가지고 이 차적으로 몸을 좀 더 길게 늘려볼 겁니다. 자, 멀리 바라보시고 그대로 꼬리뼈부터 내려가. 그렇지, 배꼽. 어, 좋아요. 그대로 등 쓴다. 어깨, 머리까지 갔네. 그대로 팔 길게 쭉 뒤쪽으로 보내보세요, 선생님. 자, 손목을 꺾지 마시고 손목을 길게 써서 그렇지. 팔꿈치 힘 살짝만 뺄까요? 옳지, 좋아요. 자, 호흡을 마셔요. 뱉으면서 이 팔을 뒤로 내린다 생각하지 마시고 길게 밀어서 등판이 코렉터에 완전 녹아내린다. 괜찮으세요, 지금? 그, 좋아요. 다시 팔 천장. 자, 이렇게 두 번 더 움직여 볼게요. 둘, 다시 가자. 쭉.
길게 늘린다, 늘린다. 그렇지. 선생님 더 길어지게 뽑아요. 여기야. 어, 잘했어. 그렇지. 다시 제자리 돌아올 때는 명치를 바닥으로 누르면서 돌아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셋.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쭉 간다, 간다. 어깨 힘 뺀다. 그래서 민다, 민다, 민다. 자, 올 때 팔이 제자리로 돌아올 때 가슴을 살포시 코렉터에 눌러요. 그렇지. 그렇게 돌아오세요. 한 번 더. 다시 한번 민다. 길게 쭉 가볼게요. 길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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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쭉 민다, 밀어낸다. 오케이. 자, 그대로 팔 제자리 돌아왔으면 스톱. 턱 내리면서 가슴 눌러. 그대로 뱉으면서 올라와서 옳지. 허리 한번 길게 펴서 가슴 한번 활짝 열게요. 잘하셨어요. 자, 얘 놓읍시다. 이쪽으로 오세요. 엉덩이, 그 다음에 발바닥을 여기 놓을 거예요. 어. 그렇지, 좋아요. 자, 우선 두 다리를 하나처럼 예쁘게 모았죠. 무서워하지 마시고, 자, 그 상태에서 앞으로 살짝만 지글지글 나올 거예요. 그렇지, 잘했어. 자, 옆에 보면은 쇠 폴대가 있어요. 손잡이가. 얘를 어떻게 잡냐면 뒤에서 앞으로 잡지 마시고 앞에서 뒤로 요렇게 잡으세요. 자, 무섭죠, 지금? <laughs> 무서워. 왼다리 옆으로 뻗어보세요. 어, 여기서 힘을 빼세요. 네, 선생님. 안 죽어요. 괜찮아요. 자, 무서워하지 않는다. 팔 꽉 잡았죠? 어, 권기선 시선 배꼽 바라보고 둥근 등 만들어 보셔. 그렇지. 자, 오른쪽 무릎은 잡아서 가슴으로 가져갑니다. 어, 좀 무서울 수는 있어요. 자, 근데 긴장하지 마시고 어깨 힘 빼세요. 자, 그대로 우리 코렉터 따라서 내려간다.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가자. 쭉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깨 힘 빼세요. 그, 잘했어. 바닥이에요. 이제 그렇지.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가슴으로 가져갑니다. 손가락으로 걸었죠. 팔꿈치를 옆쪽으로 활짝 열어서 등판을 누가 양쪽으로 찢는다 생각하세요. 뒤꿈치 꽉 붙여보세요. 자, 거기서 꼬리뼈 살짝만 내려놓고 뒤꿈치가 살짝만 들려봅시다. 자, 출발은 어디서 하냐면 배에서부터 출발. 자, 그대로 다리 길게 배로부터 밀어내보자. 쫙 뻗어보세요. 그렇지. 다시 한번 무릎을 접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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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둘. 다시 배로 출발해서 길게 뻗어보자. 가슴을 살짝 누르자. 그렇지. 다시 잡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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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다시 한번 밀고 나와보세요, 선생님. 옳지. 배는 더 깊숙하게. 다시 한번 접는다. 접는다. 스탑. 멈출게. 소미 선생님 거기 계셔보세요. 자, 우리 풋워크 하죠. reformer에서 foot bar라 생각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이 모양 그대로 배를 집어넣으면서 그대로 밀고 나와볼게요. 쭉 민다, 민다, 민다. 아랫배 쑥 집어넣고 등 무겁게. 다시 한번 접을 때도 그 배로 끌고 들어가세요. 그렇지. 아주 좋아요. 이렇게 움직이세요. 둘, 나의 발 모양이 똑같다. 발바닥 모양이 똑같다.
다시 접는다. 그렇지. 두 개 더 가볼게요. 자, 저 없어요. 이제 그대로. 그렇지. 좋다. 다시 한번 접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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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배는 깊숙하게 그대로 민다. 옳지. 여기 딱 잠궈두세요. 거기서 다리 length 밀어. 근데 아랫배는 끌어당겨. 괜찮으십니까 지금? 네. 네. 자, 거기서 스몰 서클 그려보자. 다리가 오픈할 때 다리를 바깥쪽으로 turn out 시켜버리지 마시고요. 다리가 어디서 돈다고 생각하냐면 발바닥 안쪽 날에서 돈다 생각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다섯. 이제 리버스 반대로 갈게요. 밖에서 안으로 둘. 그렇지. 다리 안쪽에 날을 지키면서 발 모양 그대로 움직인다. 자, 하나처럼 모았다. Come back. 들어갈 때 배를 쑥 끌어당기면서 무릎 잡아서 들어간다. 자, 호흡 한번 마셔요. 명치 누르면서 다시 한번 밀고 나와요. 다리가 길어지네. 그렇지. 스테이. 멈춰요. 자, 그 상태에서 워크 내려갈게요. 허벅다리 뒤를 내린다. 배가 올라오지 않는 선상까지만 다리 내리시면 돼요. 그렇지. 다시 올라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요. 내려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려가요. 내려가고 둘, 셋 여기 지키자. 그렇지. 올라가자. 하나, 둘, 어깨 빼고요. 그렇지. 좋아요. 뒤꿈치 붙이고 하나처럼 무릎을 잡아서 come back 들어와요. 배쑥 집어넣으세요. 자, 그대로 개구리 다리로 다시 밀고 나가자. 길게 오자. 어, 선생님 더 쭉 뻗어봐. 그렇지. 좋아요. 다리 너무 많이 열지 말고 비트 갈게요. 자, 그대로 다리 열었다, 모았다, 둘, 모았다, 스탑. 선생님 잠깐만. 여기에서 발 안쪽이 열린다 생각해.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스테이. 그대로 오 센티미터 더 다리를 뻗어보자. 여덟 개 가세요. 가자. 열고 닫고 하나, 둘, 그렇지. 안쪽 날, 셋, 옳지, 넷, 옳지, 다섯, 그렇지, 여섯, 어, 일곱, 어, 여덟에 스탑. 멈출게요. 배 누르고 그대로 오 센티미터 더 뻗는다. 다리 더 아래로 뻗어보셔요. 길게, 오케이. 그대로 열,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스탑. 멈춰요. 오 센티미터 배로부터 다리를 끌어올려보세요. 됐다, 그만. 거기서 열고 닫고 시작. 하나, 둘, 여기 지키셔야 됩니다. 허리 괜찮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그대로 또 오 센티미터만 뻗어 올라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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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그대로 열고 닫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을 잡아서 가슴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자, 다시 한번 가슴 눌러 명치가 바닥으로 후 쭉 그대로 다리 밀고 나오세요. 자, 이제 scissors 그대로 스탑 멈출게요. 다리를 천장으로 구십 도 들어보자. 쭉 이상 가지 않아요. 자, 오른다리 그대로 킵. 왼다리만 아래쪽으로 길게 뻗으셔요. 자, 선생님 여기서 오른다리는 배 쪽으로 가져가지 마시고 발바닥을 천장으로 밀어낸다 생각하면서 왼다리 허벅다리가 길게 뻗어지는데 배는 지키셔야 돼. 하나, 둘, 반대로 스위치 바꿔요. 자, 왼다리 뻗고 어, 왼다리 천장으로 길게. 근데 오른다리 더 뻗어보자. 무릎의 텐션 살짝 풀면서 허벅다리를 내려보세요. 그렇지. 다시 한번 반대로 체인지 바꾸고 배를 지키고 허벅다리 뒤로 더 내려온다. 선생님 여기 더 밀어봐. 그렇지. 다시 반대로 체인지 바꿔요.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한번 하나, 둘, 다리 밀고 뻗어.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마지막 하나만 더 쭉 길게 뻗는다. 자, 그 상태에서 두 다리 하나처럼 모았다. 뒤꿈치 붙여. Come back 들어갈게요. 배 쑥 집어넣어 보세요. 자, 그대로 명치 누르면서 다시 밀고 나와. 길게 뻗어보자. Bicycle. 자, 오른다리, 허벅다리가 바닥으로 내려와. 무릎을 접어. 이제 왼다리 출발하세요. 그렇지. 길게 뻗어서 내려. 접는 거에 액션을 주지 마시고 뻗어서 허벅다리 뒤에서 다리를 접어서 내리고 오세요. 지금 좋아요. 가슴 누르세요. 그렇지. 배는 깊숙하게 코렉터를 계속 누른다. 누른다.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리버스. 반대로 오른다리 밀고. 그렇지. 선생님 여기서도 마찬가지. 계속 움직이면서 하세요. 발이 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허벅다리 뒤에서 발을 밀어내다 생각해. 허벅다리가 먼저 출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다리 길게 뻗어서 멈추세요. 뒤꿈치 붙이고 그대로 다시 come back 들어갈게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연다, 연다, 연다. 배는 쭉 끌어당겨 본다. 더 연다. 옳지. 여기에서 선생님아 꼬리뼈를 바닥으로 내리는데 아랫배는 끌어당겨 보고 고관절에서 무릎까지가 길어진다 생각해보세요. 여기를 뽑아. 어, 근데 배는 쑥. 자, 그 상태로 꼬리뼈를 더 바닥으로 내린다. 그렇지. 얘가 더 길어진다. 자, 그 상태로 다리를 사이드로 오픈해보세요. 쭉 연다. 근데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다리가 길게 쭉 뻗어진다. 거기서 flex the heel. 뒤꿈치를 민다. 그렇지. 자, 그대로 무릎을 접어볼게요. 그대로 무릎을 접는데 뒤꿈치가 붙이지 않아도 괜찮아. 여기서 하나 접었다. 둘, 셋. 다시 한번 민다. 쭉. 배는 깊어지죠.
발끝 point toes 길게 만들고 발등 길게 무릎을 접는다. 그렇지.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다시 열고 스톱. 배 그대로 뒤꿈치를 민다. Flex heel. 그렇지. 무릎을 접는다. 세 번. 어, 거기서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민다. 쭉 다리도 길게 뽑아내세요. 거기서 발등 길게 point toes. 그대로 무릎을 접을 때 배로. 그렇지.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민다. 스톱. 그대로 flex heel 만들어 보세요. 뒤꿈치 밀죠, 선생님. 그대로 허벅다리를 안으로 돌려. 이제 중앙에서 다리가 모여진다. 배 쑥 집어넣어 보세요. 그렇지. 자, 헬리콥터. 그대로 오른 다리 앞으로 왼 다리 뒤로 scissors 하듯이 가볼게요, 선생님. 갔다. 그대로 사이드를 오픈하자. 그렇지. 엉덩이 뜨지 않게 크게 멀리 다니세요. 옳지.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 배는 깊숙해지세요. 둘. 다시 한번 갑니다. 똑같이 열었어. 그럼 연계 계속 똑같은 위치로 간다. 그렇지. 좋아요. 다시 제자리 돌아왔다. 다시 한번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 뒤로. 어, 그렇지. 사이드 간다. 으이, 좋아요. 선생님 여기에서 어떤 느낌이냐면 다시 제자리 돌아오세요. 내가 공 안에 갇혀져 있어요. 그 공의 모든 부분을 다 문질문질 문지르고 다닌다고 생각해야 돼. 그렇지. 좋습니다. 다시 제자리 돌아왔으면 무릎을 잡아서 come back 들어갈게요. 두 다리가 똑같이 오른쪽으로 겨드랑이로 간다. 하나. 다시 돌려서 이제 왼쪽 겨드랑이로 온다. 이때 배를 쭉 바닥으로 눌러보셔. 선생님 거기에서 두 다리를 같이 오른쪽 방향으로 사선으로 뻗어봐. 길게 쫙 밀어내보세요. 골반이 뜨면 안 돼요. 여기에요. 다시 무릎을 접는다. 자, 거기서 다시 한번 왼쪽부터 세 번이에요. 겨드랑이로 하나. 그때 배로 이 다리를 끌어당겨. 둘. 그렇지. 셋. 쭉 밀어보세요. 배쑥. 그렇지. 거기서 다리를 나한테 뻗는다. 옳지. 아랫배 끌어당기고 선생님 다리 이렇게 와야 돼. 괜찮으십니까? 네. 둘, 셋, 쭉. 옳지. 내려오시면 돼요. 자, 머리, 다리 누워볼게요. 폴대를 잡으실 거거든요. 엄지손을 같이 가져가서 시작되는, 손바닥 시작되는 앞점을 여기를 대실 거예요. 손목에서 팔꿈치까지가 구십 도 일 라인. 팔을 다 피실 필요는 없어요. 처음에는 팔꿈치로 내 얼굴을 감싸 안는다 생각해서 그렇지. 이렇게 뿌리로 이 폴대를 미는 액션이에요. 코렉터에 있다라고 생각을 계속 하실 거예요. 발 날, 안쪽 날을 오, 요렇게 길게 쓴다라고. 에, 좋아. 거기 있으세요. 가슴을 누르고 명치 눌렀어. 우리 아까 코렉터 어떻게 썼어요? 여기 누르면서 출발했잖아요. 그쵸? 팔꿈치 안으로 가져가시고 자, 나 누른다. 날 지킨다. 자, 그대로 그 등에서 다리를 그냥 길게 쭉 뻗어보세요. 길게 쭉 뻗는다. 그렇지. 다시 무릎을 접을게요. 옳지. 좋아요. 둘. 다시 한번 밀고 나갈 때도 얘가 스타트. 그렇지. 좋아요. 계속 움직이세요. 다리를 피기 때문에 다리 운동이 아니라 내가 다리를 피기 위해서 어디를 먼저 생각하는지 생각하세요. 그렇지. 스타트 지점을 항상 생각하세요. 어, 등이 무거워지니까 내 다리가 뻗어지더라. 다시 밀고. 그렇지. 다시 접고. 스탑. 더 들어가셔도 괜찮아. 다시 밀고 나와볼까요? 길게 뻗는다, 뻗는다, 명치 누른다. 이렇게. 거기서 이렇게. 그렇지. 어, 여기서 turnout 하지 마시고 다리 안쪽이, 그렇지. 안쪽 나를 셋, 넷, 다섯. 리버스. 반대로 가볼까요? 하나. 그렇지. 둘. 옳지. 셋. 음, 넷, 다섯. 셋. 스탑. 멈출게요. 그대로 come back 들어가세요. 선생님 가자. 가자. 배를 끌어당겨보자. 오케이. 오, 띵띵띵띵띵띵 꼬리뼈 내리고. 그렇지. 잘했어요. 그대로 다시 밀고 나와요. 길게. 온다. 오, 잘했다. 선생님 그거야. 그대로 워크 내려가요. 하나, 둘. 크로스 하지 말고 그냥 인라인으로 가자. 자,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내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올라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걷는다. 내리고 둘, 셋, 넷. 배를 누르고 걷는다. 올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다리 하나처럼 모아서 스탑. 멈춰요. 무릎을 잡아서 가슴으로 가져가세요. 스탑. 어휴, 잘했어. 그대로 다시 밀고 나오세요. 길게. 그렇지. 그대로 비트 갈게요. 다섯 개씩만 열고 닫고. 둘. 선생님 여기에서 있잖아요. 다리 힘 살짝만 빼보실래요? 어, 어디에 집중해 보시냐면 이 스프링 있죠. 걸어진 스프링. 스프링이 낭창낭창거리지 않게 계속 밀고 있어야 돼. 그렇지. 내 스프링이 늘어나는 만큼 내 척추가 늘어날 거야. 스톱. 그대로 오 센티미터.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탑. 오 센티미터 뻗어보세요. 더 뻗는다. 다섯 개만 가자. 시작. 넷, 다섯, 셋, 스탑. 멈춰요. 그대로 배를부터 끌어당겨서 다섯 개. 안 돼. 올라와요. 그렇지. 그대로 다섯 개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멈추고 그대로 오 센티미터 올라와서 다섯 개 갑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을 접어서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완전하게 들어. 양손으로 공처럼 골라서 벌떡 일어나 보세요. 하나, 둘, 셋. 그렇지. 좋습니다.
뚜루를 중요한 복부 운동을 조금 한번 해볼게요.
열고 양손으로 푸티뚜를 꽉 잡았어. 두 다리를 하나처럼 예쁘게 모아볼까요? 그렇지. 발바닥에 살짝만 더 옵시다. 발바닥은요, 매트를 밀어내세요. 걷는 방향으로. 그렇지. 명치는 무겁게 눌러 놓으시고 꼬리뼈는 바닥으로 살짝, 옆선이 계속 길어진다 생각해. 여기를 누가 찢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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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는다. 다리 사이는 제 손이 통과하면 안 돼요. 아, 가슴부터 눌러. 자, 그대로 머리를 들어서 배꼽을 바라보자. 길게 쭉. 자, 거기에서 어, 등이 올라와. 스탑, 멈춰요, 선생님. 스탑, 멈춰. 명치 눌러. 등을 여기. 내 손 느껴지시죠? 어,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요. 좀 힘들 거예요. 그렇지, 이거야. 더 이상 올라가지 마세요. 자, 그대로 조심스럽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상체 이렇게 쓰실 겁니다. 네. 자, 오른 무릎 접어서 가슴. 왼 무릎 잡아서 가슴으로 가져가셔서 우리 이제 single leg stretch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배꼽을 바라봐. 가슴 누르면서 올라오시는데 팔은 천장으로 그냥 쭉 뻗는다 생각하시면서 아주 좋아. 자, 그대로 왼다리만 길게 밀어보자. 길게 뻗으세요. 선생님, 우리 아까 레그 스프링 달았다고 생각해봐. 밀어. 다시 반대로 체인지 바꿔요. 미는데 이 무릎은 당겨. 다시 반대로 밀고 당겨. 그렇지. 다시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그렇지. 발에 스프링도 달렸다. 푸찌뚜루는 위로 민다. 그렇지. 근데 등을 쓴다. 음, 엄청 힘들죠 지금. 배가 너무너무 좋아요. 옳지. 좋아요. 하나, 하나, 오른다리, 왼다리. 두 번 더. 오른다리, 왼다리. 됐어요. 무릎을 접어서 가슴으로 머리 한번 내려놓을게요. 그 잘했어요. <laughs>
스프링이 발에 달렸다고 생각하시고 푸찌뚜루는 매달리는 게 아니라 미는 액션을 주셔야 돼요. 계속해서. 어.
더블 레그까지 해볼게요. 자, 그대로 가슴 누르면서 머리 들어서 배꼽을 바라보세요. 쭉. 그렇지. 등을 민다 선생님아. 우리 등 밀어. 그렇지. 자, 그대로 다리를 길게 뻗는데 코렉터에서 썼던 등으로부터 다리를 뻗어. 다시 무릎을 접어서 가슴으로 가지고 와. 옳지. 둘. 다시 가요. 그렇지. 다시 와. 선생님 너무 좋다 지금. 셋. 움직여. 그렇지. 좋아요. 어우 좋아. 네. 아주 좋습니다. 다섯. 그렇지. 좋아요. 여섯. 쭉 잡는다. 마지막 하나만 더. 쭉 갔다 접어서 머리 내리고 릴렉스. 그 잘했어요. 이렇게 바라보고 계속 팔이 아닌 등으로 내가 푸찌뚜를 밀고 있다 생각해. 끝. 잘했어. 다리 천장으로 쭉 올려보세요. 뒤꿈치는 꽉 붙인다. 자, 그대로 다리를 뻗는다. 뻗는다. 선생님, 우리 약간 레그 스프링 달았다 생각해. 뻗어. 그렇지. 거기서 뻗으면서 배꼽으로만 끌어당겨봐. 살짝. 오케이. 둘. 다시 로어. 내린다. 다시 하나. 올라간다. 배로 끌어당긴다. 그, 셋. 다시 가세요. 쭉.
옳지. 올리고 넷. 더 뻗는다. 날씬한 허리 보여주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다시 갈게요. 쭉 길게 가져갔어. 다시 올라왔어. 무릎을 잡아서 가슴으로 가져가고 머리 한번 내려놓습니다. 그렇지. 배로 완전 오지 않아요?
네.
지금 엄청 좋아. 어. 자, <laughs> 그냥 푸치뚜루를 등으로 쭉 밀면서 올라와서 앉아. 그렇지. 오른팔 앞으로 나란히, 왼팔 앞으로 나란히. 끝. 다리를 길게 앞으로 뻗어요. 옳지. 앞으로 숙이면서 스트레칭 한번 하세요. 길게 후 쭉. 옳지. 됐습니다. 조심스럽게 올라오세요. 수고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어땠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딱 묵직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laughs> 어, 근데 마지막에 어, 느껴지죠? 그러면서 배가 묵직해지잖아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다리가 굉장히 가벼워져요.
네.
근데 그게 힘이 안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몸에서 연결돼서 뽑아지는 것 같고, 아까 어, double leg stretch 할 때는 두 다리 뻗었다 접었다 하는 동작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거 할 때는 선생님이 관절을 쓰는 이 관절 소켓 있잖아요.
음, 네.
고관절. 거기를 계속해서.